자, 오늘하고 수고했다. 어, 이렇게 좀 서로 격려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이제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 축복하는 찬양. 제가 가사를 뭐야 이건 또 가끔씩 뭐 이렇게 좀 <laughs> 제가 가사를 틀릴까봐 이렇게 써왔어. 이렇게 <laughs> 저도 좀 이렇게 안 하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이 찬양 한번 하고 한번 축복하고 또 이렇게 하는 시간 제가 오리엔테이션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반주해 주세요. 소리가 안 나나 본데 건반 소리 좀 열어주시고. 자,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찬양 다 아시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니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가난한 영혼 당신을 통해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자, 어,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 주일학교 아동부였는데 중학교 일 학년 지금 딱 처음 수련회 따라왔는데 분위기가 전혀 다르니까 지금 힘들 거예요. 벌써부터 중일 일어섰. 자, 중학교 일 학년 축복하겠습니다. 저는 중일이에요. 일어나 주세요. 네, 중학교 일 학년. 작년까지만 해도 일로랄랄랄라 막 율동하고 그랬는데 막 아주 지금 분위기가 지금 전혀 다르니까. 자, 우리 여러분 교회 중학교 일 학년들을 어, 축복하겠습니다. 혹시 없으면 우리 함께 이 캠프에 참석한 다른 교회 우리 어린 동생들을 위해서 한번 축복하며 격려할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박수. 야, 아, 얘들아 잘하자. 어, 아마 좋을 거야. 아마 끝나고 돌아간 날에는 잘했다 생각이 될 거야. 앉으시고 일단 건너뛰겠습니다. 고삼 몇 명이나 왔을지 궁금합니다. 고삼 일어섰. 야, 고삼이에요? <laughs> 어, 고삼 친구들 어리게 보인다. 자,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밖에 없어요? 야, 자, 우리 믿음의 십 대의 마지막을 또 마지막 겨울 수련회를 또 이곳으로 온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박수. 자, 어, 지난 백칠 차에는 고삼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하나 줬거든요. 그래서 이번 차수는 뭘 줄까 고민하다가 우리 고삼들 다섯 명, 어, 이 사람들이 이따 행정부서로 가셔가지고 교회 이름, 연락처를 쓰시고 어, 아마 그러면 문화상품권을 만 원짜리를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걸 저희가 선물로 드릴 테니까 어, 이걸 꼭 필요한 책을 살 때 썼으면 좋겠어. 공부할 때. 뭐 조그만한 선물인데 저희 프론트에서 뭔가를 주고 싶은데 줄만한 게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어, 지난 차수는 씨디를 줬어요. 우리 찬양사역자 씨디를 고삼들에게 하나씩 줬는데 거기에 준하는 문화상품권 만 원, 어, 오천 원짜리 두 장을 줄 거니까 우리 고삼들만 해당이 됩니다. 고삼들만. 그래서 그걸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여러분을 데리고 오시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 우리 선생님들, 목사님, 전도사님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 축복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 자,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 여기 보니까 남자 선생님 아홉 분, 그리고 여자 선생님 스물한 분인데 삼십 명이 안 돼요. 이렇게 별로 안 일어나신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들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어, 여러분을 위하여 애쓰시고 어, 정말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자, 우리 선생님들 위해서 크게 박수. 우! 예. 그러니까 이 지금 분위기가 어, 저번 차수는 자꾸 비교하게 돼서 미안한데 막 선생님들만 일어나고 하면 뭐 우와 하고 막 자기 교회 선생님들 막 뭐 이랬어 분위기가. 근데 지금 분위기가 지금 잘 아직 어, 아직 지금 좀 안 올라와요. 아무튼 제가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선물을 좀 많이 준비를 했어요. 이것저것 분위기 좋은 교회에게 몰아서 주는 걸로. 괜찮지? 안 괜찮아요? 싫어요? 나눠주세요? 나눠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건 사회자 마음이야. 진행자 마음이니까 아무튼 제가 보겠습니다. 어느 교회가 가장 열심히 캠프에 참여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열심히 반응하는지를 제가 좀 이번 캠프는 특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배팀 내려가셔도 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예배팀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박 삼 일 동안 또 찬양으로 이렇게 함께 할 텐데, 자, 지금부터 빨리 오리엔테이션 할게요. 어, 제가 빨리빨리 할 테니까 화면에도 막 이렇게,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화면도 보시고 또 귀로는 제 이야기를 좀 들으시고, 어, 저희 프론티어는 이천일 년부터 시작된 단체입니다. 오래됐죠. 이천일 년도에 고창에, 고창의 온누리복지타운이라는 그 기도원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광주를 거쳐서 송원 리조트를 찍고 여기까지, 또 여름에는 담양 바이블 칼리지에서도 하고 여러 이렇게 어, 십, 한 칠, 팔 년 동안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거의 이제 우리 호남권, 광주, 전남, 또 전북 이쪽에서 주로 사역을 해왔고요. 이번 캠프가 백팔 차입니다. 그래서 사역 십칠 년, 십팔 년 만에 백팔 차 캠프를 진행하게 되었고, 저는 프론티어에서 총책임자이고 대표로 있는 김, 김광중 목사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어, 좀 이따가 오리엔테이션이 끝나면 각 교회 회장님들 한 분씩은 뒤에 가시면 저렇게 명찰이 지금 준비되어 있거든요. 대표자 한 분씩은 이따 오리엔테이션이 끝나면 뒤로 가셔서 명찰을 받으셔서 명찰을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고, 명찰을 받으시면 이렇게 막 들고 다니지 마시고 호주머니 넣지 마시고 꼭 목에다 걸어주세요. 그러면 명찰은 두 가지 용도로 쓰입니다. 하나는 식권, 뒤에 보면 식사 체킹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식사하실 때 이렇게 명찰을 이렇게 뒤에 보여주시면 번호를 체킹합니다. 그러면 이 번호는 내일 아침에 행운권 추천 번호가 돼요. 행운의 번호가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특정한 날 뭐 아무렇게나 번호 이게 떠오르면 불러서 이렇게 선물 들고 할 테니까 그, 그런 용도로서 식권 겸 행운권 번호로 쓰이고, 또 하나는 집회장 들어오실 때 명찰이 없으면 집회장 출입이 안 돼요. 그러니까 꼭 목에다 걸고 이렇게 명찰을 보여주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실하시면 이게 식권 기능이 있다 보니까 좀 재발급이 어려워요. 그래서 파손이 되거나 이렇게 부서지면 자, 당연히 재발급해드리는데 어, 잃어버리지 않도록 좀 이렇게 아이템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니까 잃어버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겠어요. 숙소는 교회별로 배정을 해드렸습니다. 조금 여유롭게 최대한 교회 사정을 맞춰서 배, 배정을 해드렸는데 모르겠어요. 또 혹시 조금 불편하신 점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래도 중앙 이 하이츠 콘도의 가장 좋은 점은 숙소가 따뜻해요. 그러니까 제 여름에 어, 뭐 저녁에 여러분들 주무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이불을 덮고 못 잡니다. 여기서는. 예, 그러니까 이불을 덮는 이불 주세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만 그 정도로 따뜻해요. 숙소가 따뜻하니까 지금 아마 온도가 처음에는 지금 좀 낮아져서 올리라고 해놨을 겁니다. 그래서 오후 되고 저녁 되면 굉장히 따뜻하니까 그런 것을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난 차수도 약 삼백오십 명이 다녀갔는데 어, 숙소 쪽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어, 혹시 이제 어떤 그 숙소에 관련된 것들은 이제 통제팀이 있습니다. 층마다 어, 여러분들 그 통제팀들의 지시를 어, 받으시면 되고, 그 문제는 그 객실 키잖아, 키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오시면 각 층마다 그 통제팀들이 키를 이렇게 수거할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안에서 잠그시고 객실 키가 수거가 안 돼 있으면 저희에게는 중요한 키가 하나 있습니다. 일명 마스터 키라고 하는 키가 있어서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여러 가지 안전사고나 관리 차원에서 키 수거가 안 되면 저희들이 직접 문을 열고 들어가서 확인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프로그램을 위해서 이동하시고 하실 때는 꼭 그 객실 키를 그 통제팀들, 각 층에 있는 통제팀들에게 마지막에 나오시는 분이 예, 이렇게 문을 잠그시고 키를 거기다 이렇게 통제팀에게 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가지고 오시면은 반납이 안 된 걸로 생각하고 저희가 혹시라도 불미스러운 일이 없어야 되니까 저희가 또 확인차 문을 열고 들어가는 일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통제팀에게 그 각 호실 키를 좀 잘 이렇게 어, 주고 받을 수 있도록, 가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 번 접수하실 때 미니올림픽 내일 진행될 예정이고 예수찬양제는 마지막 날 있습니다. 신청서 교회별로 나눠드렸으니까 선생님들 참고하시고 잘 아이들과 상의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혹시 이제 뭐 처음 온 교회들이 있어서 그 영상 준비됐나요? 어, 단결 빙고? 백칠 자 때는 그걸 안 보여줬더니 단결 빙고가 뭐예요 하는 또 막 질문들이 많아서 어, 한번 준비됐어요 안 됐어요? 사인을 줘야지. 어, 틀어주세요. 자, 단결 빙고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어. 각 교회별로 세 명씩 이렇게 해서 어, 비, 이게 일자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막, 막 서로 빨리빨리 뛰어와가지고. 네. 자, 각 교회별로 세 명씩입니다. 네.
Alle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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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ez. Allez, pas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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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to choose, man.
아래 파스 파스 오케이.
야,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아, 그럼 제가 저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런 겁니다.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너무 막 이거에 또 막 목숨 걸고 그러지 말고, 어, 이 선수들 세 명도 이제 내일 이렇게 단결 빙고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저녁에 상의하셔가지고 미니올림픽 출전 선수들을 이렇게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미니올림픽 있습니다. 오 번, 어, 교회별로 우리 학생들 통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환자를 제외하고는 프로그램 중에 숙소로 가실 수 없습니다. 어, 선생님들, 또 우리 목회자님들께 부탁을 좀 드릴게요. 어, 선생님들도 목회자, 교육자들도 여기에는 참가자예요. 그 좀, 그 좀 유념하시고, 제가 백, 백, 여러 해 동안 캠프를 해보면서 느낀 건데 가끔, 가끔 어쩌다 한 번씩은 선생님들이 그냥 숙소에서 쉬시는 분들이 계세요. 참여를 안 하시고. 그래서 사실 그때는 저희 이제 스태프들이 통제를 하기가 좀 민망해요. 선생님들이고 목회자들인데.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제 스태프들한테 교육을 할 때 선생님들도 교육자들도 참가자이기 때문에 통제를 해라. 그리고 환자를 제외하고는 특별한 이제 사정이 있으신 걸 제외하고는 숙소에 계시면 안 된다라고 통제를 하라고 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옆에 이렇게 아이들 챙겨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참가하시고 좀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 싶어요. 너무 지나칠 정도로 우리 주최 측에 맡겨버리고 선생님들은 관리를 안 하는 경우도 제가 몇 번 봤습니다. 그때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먼저 선생님들이 열심을 좀 열심을 내셔서 아이들을 인솔하시고 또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함께 찬양하시고 이러는 모습이 캠프를 진행하는 저희들이 보기에도 훨씬 더 아름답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우리 스태프들하고 좀 이렇게 잘 불편한 일 생기지 않도록 선생님들께서도 좀 도와주시면 좋겠고, 환자를 제외하고는 숙소에 가 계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육 번, 집회 중 휴대폰 사용하면 된다 안 된다? 뭐 이건 뭐 뻔한 이야기지만 아까도 말씀 중에도 휴대폰 이야기 나왔죠. 에, 참 들으면서도 공감을 많이 했어요. 물론 휴대폰이 소중하고 중요한 거지만 캠프장 안에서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렇게 서 있는 스태프들이 보통 이제 저녁 집회를 하면 불을 꺼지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환해지면 핸드폰이에요. 그럼 다 일단 뺐습니다. 일단 압수. 일단 뺐어요. 그리고 바깥 나가실 때 가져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이박 삼 일 동안 뺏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기분 나빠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그러나 이제 그 저희 행정팀에 가시면 핸드폰 수거함이 있어요. 교회별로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좀 그걸 이용하셔서 아이들 핸드폰 관리, 그리고 숙소에는 와이파이가 다 되는 거 아시죠? 숙소에 가서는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좀 막 아예 이박 삼 일 동안 못 쓰게 하면 애들이 미쳐버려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생각은 다를 수 있는데 숙소에서는 잠잘 때 이럴 때는 쓸 수 있게 좀 허락을 해주시고, 집회장 올 때만큼은 예, 안 갖고 오게. 저 선생님들이 그런 것들은 좀 저희를 도와주시면 어, 좋겠어요. 우선 그 핸드폰 관련해서는 교회별로 이렇게 선생님들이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신발은 밖에서 벗고 들어오시면 되겠고 음료수 같은 거 들고 오시면 안 됩니다. 안에서 물은 저 뒤쪽에 있고요. 팔 번 어, 숙소에 필요한 간식은 선생님들이 밖에서 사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하 일 층에 저 그 구내 매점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간단한 생필품이나 간식 등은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어, 외부인 집회장 방문 및 출입이 엄격히 통제. 자, 이거 이야기를 좀 할게요. 지금 저희가 캠프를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첫날부터 이제 이게 함께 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요. 근데 항상 누가 문제냐면 방문자들이 문제예요. 문제라기보다는 방문자들이 왜, 오, 왜 오실까 여기를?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나 격려차 방문하시는데 이제 이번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괜찮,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 방문자들이 너무 많이 와요, 밤에. 그래서 이 통제가 안 돼요. 이 방문자들은 오리엔테이션을 들은 것도 아니다 보니까 막 이게 마음대로 막 하시는 거예요. 막 화장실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셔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원활한 집회 진행을 위해서는 방문자 통제가 필요하다라고 저희가 결론을 내리고, 뭐 다른 캠프는 뭐 방문자 출입증을 줄 때 한 시간에 만 원 받고 이제 한 시간 안에 반납을 하면 다시 만 원 돌려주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좀 그런 방법도 써볼까도 고민을 했는데 이분들이 저녁에 왔다가 이제 막 끝날 때까지 안 가시고 막 집회 다 참석하고 막 열두 시 돼서야 가시고 이래요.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통제가 안 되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방문자들은요, 원칙은 한 시간입니다. 잠깐 방문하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 식사 시간이나 좀 늦게 오시는 게 더 좋아요. 교회별 모임 시간대 좀 이게 좀 무리한 요구긴 하죠. 장로님들 열한 시 반에 오시라 그러면 누가 좋아하시겠어요? 근데 아무튼 근데 집회 중에 아이를 데리고 나가거나 또 이렇게 통제에 좀 불응하거나 하면 저희가 좀 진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꼭 선생님들께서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취-, 방문자는 한 시간만 허용된다라는 걸 좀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한 시간에 한해서만 잠깐 다녀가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부득이한 경우 꼭 집회를 참석하셔야 될 경우는 저희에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예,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녁 집회는 좀 참석하고 싶다라고 그런 걸 정확히 밝히셔야 저희가 이런, 이런 것들이 좀 소통이 되는데, 이제 이런 게 안 되다 보면 막 선생 오신 분들에게는 또 막 스태프들이 통제를 하면 좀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서로 이제 이야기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해서 참 고-, 고민입니다. 어쨌든 그 방문자들은 바깥에 행정부스에 교회 이름 이런 거 다 쓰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우리 여러분 해당되는 교회가 아니면 출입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해당 교회 선생님들이나 목회자들 또는 장로님들만, 어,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것도 알려주시고, 관계되신 분들에게는 꼭 그렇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십 번 의약품은 행정부스에 간단한 건 준비되어 있고요. 그 여기 아까 예배 싱어였던 누나 한 명이 또 그 전주 예수병원 간호사 출신이고, 예, 지금 간호사, 응급실 간호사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또 프런트 스태프 언니들이 간호학과 학생들이 또 많아. 그러니까 이제 그 간단간단한 것은 저희 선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구급약이나 이런 뭐 이렇게 다치거나 하면 일단 행정부스로 오셔가지고 약을 받아가시고 하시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좀 병원을 가야 될 친구들은 바로 가까운 병원으로 이렇게 인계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행정부스에 의약품 있는 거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디가 아픈지 이런 거 좀 기재를 정확히 하시고 약을 타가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지금도 아마 중계가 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저희 캠프 실황은 카카오티비 어플 아시죠? 카카오티비라는 어플, 스마트폰 어플을 깔면 여러분 캠프에 오시지 않은 선생님, 엄마, 엄마들에게, 엄마 아빠에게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 저녁에 들어오셔서 은혜 받으세요라고. 카카오티비라는 어플을 이제 카카오톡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어플이죠. 다 옛날에는 다음팟이었는데 카카오에서 그 인수를 해가지고 이제 카카오팟, 카카오티비 그러죠. 지금도 카카오티비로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티비 어플을 깔면 우리 이박 삼일 캠프의 실황을 들어오셔서 방송으로 다 접하실 수가 있어요. 비밀번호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까지만 하고 뭐 비밀번호가 이상해요 막 문자가 와요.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비밀번호. 그러니까 캠프에 참가한 교회가 아니면 들어오시기는 어려울 거예요. 저희가 오픈된 방송이 아니고 캠프를 위한 그 비밀 방송이니까 어, 꼭 그 여러분 캠프에 못 오셨거나 여러분 선생님들 또는 엄마 아빠에게 카카오 티비로 들어오셔서 같이 은혜 받으세요 라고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카카오톡 하신 분들은 자동적으로 다 돼요. 계정이 그렇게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함께 방송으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번 찬양 사역자들 지미선 씨, 강찬 사역자 오늘 내일 오시게 되는데 여러분들 혹시 이제 형편이 되시면 찬양 씨디 좀 구입하시고 또 사인도 받으시고 사진도 찍고 좀 이렇게 찬양 사역자들을 좀 격려해 주시면 좋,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 있습니다. 어, 내일 아침 새벽 예배 있다 없다? 있, 있습니다. 새벽도 아니 여섯 시 반. 어, 근데 자율이에요, 자율. 스태프들이 일어나세요, 새벽 예배세요 깨우지 않아요. 어, 지난 차수에 몇 명 왔다고요? 프로그램 팀? 백, 몇 명이요? 백육십칠 명. 지금이 백오십 명인데 여러분보다 더 많이 왔다는 이야기예요. 삼백오십 명 중에 백육십칠 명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절반보다 좀 더 왔는데 그런 이제 추세를 본다면 백오십 명이니까 내일 몇 명쯤 이 새벽에 여기 앉아 있을까? 어, 칠십 명? 믿음이 없구나. 어, 제 생각에는 한 팔십 명에서 구십 명은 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한번 어, 너무 피곤한 친구들은 자도 괜찮아요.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돼. 아침 먹어야 되니까. 새벽 예배 참석한 친구들은 아침부터 말씀 듣고 찬양하고 어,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십사 번은 광고를 했지만, 어, 맞다. 만약에 숙소 온도가 너무 더우면, 자, 방장을 한 명씩 뽑으세요. 방장. <laughs> 그 방에 방장을 뽑아서 방장이 전화기를 들고, 자, 프론트 연결 번호는 몇 번이에요? 보통 영 번이에요. 영 번을 누르면 이게 개별 난방이에요. 그래서 저희 몇 호인데요, 온도 좀 내려주세요. 또는 아, 저희 몇 호인데 온도가 너무 차, 좀 낮아요. 좀 온도 좀 올려주세요. 이러면 이제 프론트에서 그 조절을 다 해줍니다. 그래서 각 방마다 온도가 낮거나 높을 때는 그 프론트로 전화하셔가지고 영 번을 누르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자, 내일 오후 세 시에 교사 특강 있습니다. 김도훈 목사님, 어, 정말 좋은, 너무나 좋은 목사님 오셔서 교사 특강 하는데 선생님들이 다 오셔도 삼십 분밖에 안 돼요. 어, 지난 차수는 칠십, 칠십팔 명인가가 교사 특강을 들으셨는데 선생님들이 다 오셔도 삼십 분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또 몇 분 빠지고 이러면 또, 또 강사님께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 내일 오후 세 시에 미니올림픽은 애들에게 맡겨놓으시고 선생님들은 많이 오셔서 교사 특강 저희가 장소를 공지할 테니까 함께 은혜도 나누시고 또 말씀 들으시면 저녁 집회를 위해서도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저녁에 늘 저희 프론티어는 둘째 날 저녁은 헌금하는 시간 좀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번 차수도 좀 많은 또 적자를 감수하고 이, 이번 차수는 진행을 해요. 이제 저희 이런 규모와 이런 또 시설을 빌리고 강사님들을 모시고 하는데 백오십 명 인원 가지고는 이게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희 프론티어는 기준이 있습니다. 백 명이 넘으면 한다, 원칙이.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물론 믿음으로 하지만 캠프를 열 때마다 잘 되면 누가 캠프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캠프를 열었어도 잘 될 때도 있고 모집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래 안 그래? 근데 이번이 좀 모집이 안 됐어요 지금. 그래서 모집이 안 됐지만 그래도 백 명은 넘었지 않냐. 그래서 여러분들 그 홈페이지 보시면 여러분 차수 인원이 백이십 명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도 백 명이 넘었기 때문에 강행을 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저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내일 저녁에 이제 헌금하시는 건 뭐 많든 적든 소중한 예물은 저희 프론티어가 이 행사비에 이렇게 함께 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그 마음이에요. 주님 앞에 연초 첫 번째 동계수련회 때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들 있지 않아요? 어, 또 오늘 말씀이 좀 무겁고 어려웠잖아요. 그러나 오늘 장종택 목사님 하셨던 말씀을 잘 소화만 해낸다면 저는 벌써 캠프 끝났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음 가운데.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좀 써서 오면 정말 좋겠다 싶어요. 참 많은 사연들이 있습니다. 지난 차수도 기가 막힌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 많아서 마음이 아팠어. 내가 그 이야기도 폐예배 때 같이 나눴었는데 그런 이야기 하자면 또 길어질 것 같고, 참 여러분의 소중한 기도 제목을 꼭 써서 꼭 그걸 하나님께 드린다 생각하시고 준비해서 내일 저녁 시간에 어 이렇게 기도의 제목 써서 들어오실 때 입구에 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제 생각에는요, 오늘부터 쓰세요. 오늘 저녁에 막 이렇게 쓸 때 기도 제목 좀 써서 하루 정도는, 뭐 친구들 보면 막 내일 오후에 이제 나갈 때 헌금봉투 받아가지고 막 유리창에 써서 막 그때 쓰고 있어. 그러니까 이 기도가 간절함이 좀 정성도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번 오늘 저녁부터 좀 내가 이번 캠프에 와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의 제목들이 뭐가 있는가, 우리 가정의 문제, 내 인생의 문제, 내가 어떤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고민 좀 해보면서 좀 한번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자, 둘째 날 저녁 집회가 모든 순서가 끝나면 늘 저희들은 이제 저희가 이게 간식을 대접해드리면 좋은데 저희나 여건이나 형편이 그렇게 못해서 이제 심부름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근데 교회별 시간들이 있어요. 교회가 한 두 시간 정도씩 드리는데 주로 이제 간식 먹고 피드백 나누고 뭐 이런 용도로 교회들이 쓰는데 그때 간식 주문을 저희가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백칠 차 하기 전에 저희 스태프들이 남원 시내에 있는 모든 그 통닭을 다 먹어봤어요. 두 마리씩 시켰어요, 다. 그래가지고 뺑 돼가지고 닭 전문가들이 다 모여가지고 <laughs> 나름대로 닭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건 기름이 어떻다, 이 양념이 어떻다 다 분석해가지고 최종 결론 네네 치킨으로 결정했습니다. 남원은 네네 치킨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네 치킨 양념 후라이드로만 주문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나가셔가지고 막 알아보시고 주문하고 하면 번거롭고 무엇보다 또 맛이 없고 이러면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 차 검증은 다 끝났고 백칠 차 때에도 반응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어, 교회별 모임 간식을 저희 행정부스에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대신 신청을 해서 여러분 딱 교회별 모임 시간에 저희가 다 배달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협조해 주시면, 저희에게 좋은 점이 뭐냐면 열 마리당 한 마리씩 서비스가 오는 것을 스태프들이 먹을 수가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여러분들이 막 스태프들을 챙겨주지 않아도 이제 그렇게 한 열 마리 하나 정도씩은 이제 스태프들과 나눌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좀 그런 방법으로 좀 협조해 주시면 이제 저희도 좋고 또 여러분도 편하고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간식은 다른 방법으로 구입하시면 되고, 어, 치킨에 대해서는 이제 후라이드 통 양념만 저희 행정부스로 시켜주시면, 지난 차에서 몇 마리 시켰나? 인원이 많아가지고 한 백 몇십 마리 시켰어요, 저희가 교회들이. 그래서 저희가 한 열 몇 마리를 서비스로 받았죠. 그래서 참 감사하고 고마웠는데, 그래도 인원이 적으니까 뭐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통닭 주문은 프론티어에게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그 서 있는 모든 스태프들 여러분과 같은 이런 참가자의 과정을 다 겪어서 스태프가 된 분들이에요. 제가 혹시 저녁에 한 번 더 무대로 그런 관련해서 올라올 수도 있겠는데 여러분의 마음 누구보다도 잘 아니까 여러분들 다 섬기려고 훈련 많이 받았습니다. 혹시 불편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스태프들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랜 시간 동안 앉아있는 일 수고하셨고요. 잠깐 찬양 사역자 리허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잠깐 숙소로 돌아가셨다가 짐 한번 체크하시고 좀 푸시고 다섯 시에 입장하겠습니다. 다섯 시 십 분에 찬양 콘서트 지미선 자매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잠깐만. 각 교회 회장님들 한 분씩 뒤로 자 일어나셔서 회장, 부회장 혹시 안 오셨으면 가장 잘생긴 사람이 가든지 예쁜 사람이 가든지 한 명만 뒤로 가세요. 그래서 명찰 받아서 명찰 받은 사람만 나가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